들었은 게 이제 나는 몸땡이로 노는 년이요. 응. 자, 아이고, 그래도 다행이요. 우리 팀에서 나만큼 장구 치는 사람이 없어갖고 노래는 나보다 잘하지만 그래도 요거는 나보다 못한 게 요걸로 먹고 산 게 그냥 다행이요 그냥. 자, 이제부터 달려봅시다. 뮤직 스타트. 나의 앞에서 울지 마세요. 낙이 떨어진 꽃잎이에요. 내가 못 살면서 더불어서 너의 모습 해가 지고 돌아오는 노실 울음소리 이제 오락지가 저기 보이네. 내 입은 자락을 서로 씹어버리고 모두 하나 제게 물고 이름만 떠나리라. 이름 앞에 내려서려 하리라. 이미 가시 없습니다.
이제 무너지고 저기 있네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 덮어두고 모두 하나 죄에 껴들고 님만 떠나리라 님만 떠나리라. 뜨겁게 불타오르는 당신의 사랑을 다 시끄러운 이야기를 펼치는 내일이여. 장밋빛 천년영원히 만난 칸이여 봐라. 고독한 너와 나는 오늘도 꾸었구나. 어디쯤 가야만 하나 끝없이 이어진 이 길. 아직은 우리 서로 서툴고 낯설구나. 그러나 누가 멈출까. 달리는 청춘의 열차 가락산 언덕 너머 꽃피는 에덴으로. 끝없이 가는 인생이여.
왜 버드리는지를. 고마워. 감사해요. 혹시 결혼을 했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가씨, 아가씨. 어미. 이렇게 많은 돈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 보니까 술 드시는 분이 많이 주시마. 개풀에 앉아있는 것들은 의자만 찾아갖고 이 의자가 죽었네 그냥. 어이구, 안아볼게요. 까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창원이라고 그러죠. 창원. 예, 언니는 여주. 아유, 내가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려. 감사합니다. 아유, 뭐가 고마워. 제가 감사하죠. 반갑습니다. 세상에. 내가 감사합니다. 앉아있다고 뭐라 하신 분들 내가 빈말이요. 진짜로 내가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아유, 그냥 웃자고. 에? 사진 찍어야 된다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어미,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어머, 웬일. 감사합니다. 잠깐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웬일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 지랄 개새끼야. 그냥 가라 그러면 되지 개새끼야. 어머, 감사합니다. 고마워. 총각, thank you. 총각 아니요? 아, 총각 아니요? 총각이요? 그래. 에? 아, 가신다고? 아, 조심해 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조심해 가세요. 에, 감사합니다. 아이, 괜찮아요. 벽 안 먹어도 돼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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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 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지랄 연병 또 완전히 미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아우, 홍천 사시나 봐요. 홍천 사시나 봐요. 그러셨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야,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공연만 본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큰 돈을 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반면에 아직까지 공짜로 보고 있는 불량스러운 것들, 내가 쫓아 보내는 법을 알고 있지. 갖고 와라. 역 갖고 와.
당신 나에게 할 말이 없나요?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은데 당신의 눈에 한 방울 눈물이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웁니다. 당신의 진실은 무엇인가요? 나에겐 오직 당신뿐인데 우리가 나눈 사랑의 기쁨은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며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웁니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웁니다.
우리 엿 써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내가 보니까 거의 다 사주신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 토끼신 분들 가다가 지갑이나 다 잊어버려라 지랄하고 그냥 솔직히. 아무튼 <laughs> 자, 야, 장구 올려놔. 그래도 자, 받은 만큼 또 대가를 치러야지 또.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가 게 막지 마라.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내가 못했구나. 청춘이라 청춘이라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가 게 막지 마라. 사랑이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내가 묻지 마라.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내가 못했구나. 청춘이라 청춘이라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내가 묻지 마라. 사랑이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가 막지 마라. 사나이야. 골목길 주세요. 나는 너무 깜깜해. 내 속에서 모두 숨어버렸어. 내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서 혼자 있는 이 길이 나는 정말 싫어. 깜깜하니 보면서 나는 너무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핀 노래. 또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너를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에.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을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 우리 두 가슴을 머물러 속삭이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게 보여. 이제 나의 힘을 내어주어. 이제 나의 힘을 내어주어.
우리 서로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래 말해줘. 이제 그래 말해줘. 우리 서로 앞으로 행복할 수 있도록. 결혼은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하지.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속해 안달이야. 친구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이혼도 정말 싫어. 좋다가 싫어진다면 떠날 수 있겠지만 모두 미쳤나봐. 그런가 봐. 왜 자꾸 머뭇거려. 다 그냥 버릴거리 다질거리 그만만 하고 만났네. 모두 넘어가자 영혼까지 어이가 내 생각을 해요. 다 그냥 내버려둬 책임 못 져. 더 이상 누구나 묻지 마. 이혼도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속해 안달이야. 모두 미쳤나봐. 그런가 봐. 어이가 내 생각을 해요. 다 그냥 내버려둬 책임 못 져. 더 이상 들여다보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대가 치른다고 했잖아. 그게 광대 안에 갑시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 마. 나는 족뱅이 까고 있어요. 감사해요. 그래도 제가 없을 때 와가지고 막 이렇게 응원해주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 유튜브로 다 봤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아휴, 광대 올려드립니다. 또 내일은 또 내일대로 또 다른 공연으로 또 여러분들 모임이 보여드려. 계속 똑같은 것만 하면 지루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만큼 내일 요만큼 이렇게 야금야금 빼먹어야지. 무식하게 한꺼번에 다 보여주면은 나만 겁나게 힘들고 여러분들은 눈그냥 즐겁고 그럼 끝이잖아요. 그래갖고 오늘은 요 정도만 보여주고 또 내일 또 요만큼 보여주고 그러면은 그때 갖고 이제 떼거지를 몰고 오는 거야. 어머머머, 얘 가니까 뭐 그 버들인가 보들인가 그냥 겁나게 잘하더라. 그래서 그 몰고 온단 말이야. 그럼 나는 그냥 쏙쏙 빼먹으면 되는 거야. 그냥 그치? 어허, 우리 화요일까지 온 게 집에 뭐 돈이 없다, 은행에 돈이 없다 그러면은 땅 문서라도 가져오시오. 우리 다 그것도 다 받은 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금방 씨발년이라고 그랬지. 내 연자 분명히 들었어 내가. 금방 들었지요? 옆에서 들었지요? 연자 들었지요? 연자. <laughs> 언니 뒤에. 감사합니다. 아유 또 주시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빠 뭐 안 줘도 되는데. 아유. 아 굉장히 안 줘도 되는데 또 주고 그러시오. 에 뭐요? 당신이 최고야? 알았어요. 할 수 있죠. 당연히 할 수 있지. 당신은 최고야. 이 수컷들이 왜 지랄들이야 이것들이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 에? 나들이가 아니라 버들이야. 무슨 나들이야. 유명하네. 버드리. 고마워. 감사합니다. 잠깐. 아우 감사해요. 아유 색깔 찍으시오. 아유 내가 이쁜 게 아니라 너희가 못생긴 거야. 그치? <laughs> 고맙습니다.
응, 알겠어. <laughs> 열애? 알겠어. 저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단장님, 단장님. 이거 치워봐라. 단장님, 까르릉 빼뜨서 들어왔어요. 이거.